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주위가 빙글빙글 도는 느낌, 아니면 몸이 한쪽으로 쏠리는 느낌, 혹은 앉았다 일어날 때 눈앞이 캄캄해지는 느낌, 또는 걸을 때 발이 땅에 제대로 닿지 않는 것 같은 느낌 말이죠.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으셨는데 오늘 아침 일어나시려는 순간 갑자기 세상이 기울어지는 것 같으셨다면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지럼증. 누구나 한 번쯤 경험하는 흔한 증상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똑같이 어지럽다고 느껴도 어떤 증상은 며칠 쉬면 좋아지고 어떤 증상은 5분만 지체해도 뇌가 손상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구분하나요? 지금 당장 119를 불러야 하는 건지 아니면 조금 지켜봐도 되는 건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지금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어지럼증과 집에서 관리할 수 있는 어지럼증을 명확하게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알고 계시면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어지럼증은 정말 흔한 증상입니다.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지럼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으시죠. 그런데 문제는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원인이 수십 가지나 된다는 겁니다. 귀 안쪽의 작은 돌이 문제일 수도 있고 스트레스나 불안 때문일 수도 있고 심지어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뇌졸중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어지럼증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이석증처럼 며칠 지나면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도 많고 전정신경염처럼 치료하면 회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어떤 어지럼증은 다릅니다. 뇌졸중으로 인한 어지럼증은 단 5분만 지체해도 뇌세포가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진료실에서도 좀 쉬면 나아지겠지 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조금만 더 일찍 올 걸 그랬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지럼증을 가볍게 생각하십니다. 나이 들면 다 이러는 거 아니야? 피곤해서 그런가 봐. 혈압약 먹으면 괜찮아지겠지 이런 생각으로 며칠을 기다리시다가 뒤늦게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의 목적은 딱 하나입니다. 어지럼증을 위험 신호와 안전 신호로 정확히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려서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어지럼증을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 겁니다. 첫 번째, 귀 문제. 두 번째, 정신적 요인. 세 번째, 뇌 문제입니다. 귀나 정신적인 문제로 생기는 어지럼증은 불편하고 힘들긴 하지만 대부분 생명을 위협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뇌에서 오는 어지럼증은 다릅니다. 지체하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몸은 어떻게 균형을 잡는 걸까요? 이걸 이해하시면 어지럼증이 왜 생기는지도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균형은 눈, 근육, 귀, 그리고 뇌가 함께 협력해서 만들어집니다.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말이죠. 눈은 주변 환경을 보고 정보를 보냅니다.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이 평평한지 기울어져 있는지 이런 정보를요. 근육은 몸의 위치를 느낍니다. 지금 내 다리가 어떻게 서 있는지, 몸이 어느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지 이런 감각을 뇌로 전달하죠. 그리고 귀 안쪽에는 전정기관이라는 균형 센서가 있습니다. 이게 머리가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몸이 회전하는지 감지합니다. 이 모든 정보가 뇌로 전달되면 뇌가 이걸 하나로 모아서 지금 내 몸이 어디에 있고 어떻게 서 있는지를 정확히 판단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과정에서 단 하나라도 정보를 잘못 전달하거나 뇌가 이 정보를 잘못 해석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우리가 느끼는 게 어지럼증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귀에서 지금 몸이 빙빙 돌고 있어요 라는 잘못된 신호를 보내면 눈과 근육은 아니야, 우리는 가만히 있어 라고 말하는데 뇌는 이 모순된 정보 때문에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러면 우리는 실제로는 가만히 있는데도 빙빙 도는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지럼증이 생겼을 때는 이 세 가지 중 어디에 문제가 생긴 건지 먼저 파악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귀인지 정신적인 건지 아니면 뇌인지 말이죠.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각각의 어지럼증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어떤 경우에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귀에서 오는 어지럼증부터 말씀드릴게요. 귀 문제로 생기는 어지럼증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석증입니다. 의학 용어로는 양성 돌발성 체위성 현훈이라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귀 안의 돌 때문에 생기는 어지럼증입니다. 우리 귀 안에는 균형을 잡아주는 작은 돌, 이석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건 칼슘으로 이루어진 아주 작은 결정체예요. 보통은 제자리에 잘 붙어 있는데 나이가 들거나 머리를 세게 부딪히거나 하면 이 돌이 제자리에서 떨어져 나와 엉뚱한 곳으로 굴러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를 움직일 때마다 이 돌이 굴러다니면서 잘못된 신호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어지럼증이 생기는 겁니다. 이석증의 특징은 이겁니다. 자세를 바꿀 때, 예를 들어 누웠다 일어나거나 침대에서 돌아눕거나 고개를 위로 젖히거나 할 때 갑자기 빙빙 도는 느낌이 옵니다. 그런데 이게 계속되는 게 아니라 보통 1분 이내에 사라집니다. 그리고 같은 동작을 반복하면 또 나타나고요. 아침에 일어나실 때 선반 위에 물건을 꺼내려고 고개를 들 때 이런 순간에 갑자기 핑 도는 느낌이 오신다면 이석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행히 이석증은 치명적이지 않습니다. 이석 정복술이라는 치료를 받으시면 대부분 좋아지시고 심지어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회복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만 재발이 잦은 편이라서 갑작스러운 머리 움직임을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전정신경염입니다. 균형을 느끼게 해주는 신경, 전정신경에 염증이 생긴 건데요. 바이러스 감염 후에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이석증과는 좀 다릅니다.
이석증은 자세를 바꿀 때만 잠깐 어지러운 반면 전정신경염은 자세를 바꾸지 않아도 가만히 누워 있어도 계속 빙빙 도는 느낌이 며칠 동안 지속됩니다. 처음에는 너무 심해서 움직이기도 힘들고 구역질이나 구토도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좋아지고 대부분 몇 주 안에 회복됩니다. 회복 과정에서 전정재활 치료를 받으시면 더 빨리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메니에르병입니다. 귀 속 물길, 정확히는 내림프액이라는 액체의 순환에 문제가 생겨서 압력이 높아지는 병인데요. 메니에르병의 특징은 어지럼증만 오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빙빙 도는 어지럼증과 함께 귀가 먹먹하고 귀에서 소리가 울리는 이명이 들리고 청력도 떨어지는 증상이 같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런 증상이 20분에서 몇 시간 정도 지속되다가 사라집니다. 메니에르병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염분이 많은 음식 등이 악화 요인이 될 수 있어서 생활습관 관리가 중요합니다. 카페인도 줄이시는 게 좋고요. 이 세 가지, 이석증, 전정신경염, 메니에르병은 모두 불편하고 힘들지만 다행히 생명을 위협하지는 않습니다. 회복도 비교적 빠른 편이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정신적인 요인으로 오는 어지럼증입니다. 불안하거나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우울할 때 생기는 어지럼증인데 최근에는 이걸 기능적 어지럼증이라고도 부릅니다. 이 어지럼증의 특징은 뭘까요? 앞에서 말씀드린 빙빙 도는 회전성 어지럼증과는 좀 다릅니다. 머리가 멍하고 몸이 붕 뜨는 느낌, 걸을 때 발이 땅에 제대로 닿지 않는 것 같은 느낌, 중심을 잡기 어려운 느낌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검사를 해봐도 귀나 뇌에 특별한 이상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검사에서 이상 없다는데 왜 이렇게 어지러운 거지? 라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이건 불안이나 스트레스 때문에 우리 몸의 신경계가 너무 예민해져서 생기는 겁니다. 작은 자극에도 과하게 반응하고 몸의 감각에 너무 집중하게 되면서 어지럼증을 더 심하게 느끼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불안이나 우울을 치료하는 게 중요합니다. 인지행동 치료나 약물 치료가 도움이 될 수 있고 전정재활 치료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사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문제는 바로 다음입니다. 뇌에서 오는 어지럼증, 특히 뇌졸중으로 인한 어지럼증입니다. 뇌졸중은 뇌에 가는 피가 갑자기 막히거나 뇌혈관이 터지는 병입니다. 뇌경색은 혈관이 막히는 것이고 뇌출혈은 혈관이 터지는 건데 둘 다 결과는 같습니다. 뇌세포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차단되면서 뇌가 손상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이 손상은 매우 빠르게 진행됩니다. 단 5분만 혈류가 차단돼도 뇌세포가 죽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더 많은 뇌세포가 손상되고 회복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뇌졸중은 시간이 생명입니다. 골든타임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증상이 시작되고 3시간 이내, 늦어도 4시간 반 이내에 치료를 시작해야 뇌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럼 뇌졸중으로 인한 어지럼증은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여기 4가지 신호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중 하나라도 어지럼증과 함께 나타난다면 뇌졸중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첫 번째 신호는 얼굴이나 팔, 다리 중 한쪽이 마비되거나 감각이 떨어지는 증상입니다. 웃으려고 하는데 한쪽 입꼬리가 안 올라간다거나 팔을 들어 올리려는데 한쪽 팔만 축 처진다거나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서 한쪽으로 자꾸 쏠린다거나 하는 증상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복시입니다. 복시는 물체가 두 개로 겹쳐 보이는 증상인데요. 눈앞에 있는 사람이 두 명으로 보이거나 시계가 두 개로 보이는 겁니다. 이건 뇌에서 눈을 움직이는 신경이 손상됐을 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발음 장애입니다. 말을 하려는데 말이 꼬이거나 발음이 어눌해지거나 하고 싶은 말이 제대로 안 나오는 겁니다. 간단한 문장도 또박또박 말하기 어려워집니다. 네 번째 신호는 도저히 서 있을 수 없을 정도로 균형을 완전히 잃는 증상입니다. 서 있으려고 해도 자꾸 한쪽으로 쓰러지고 벽을 잡아도 중심을 못 잡고 걷는 것 자체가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이 네 가지 신호, 한쪽 마비, 복시, 발음 장애, 극심한 균형 장애 중 하나라도 어지럼증과 함께 나타난다면 그건 기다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고혈압이 있으시거나 당뇨가 있으시거나 심장질환이나 고지혈증이 있으시거나 나이가 많으신 분들, 이전에 뇌경색을 겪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런 분들은 뇌졸중 위험이 일반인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갑자기 어지럼증을 느끼신다면 신경학적 증상이 없더라도 반드시 즉시 평가를 받으셔야 합니다. 또 하나, 잠깐 어지럽다가 금방 사라졌다고 해서 안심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걸 TIA, 일과성 허혈 발작이라고 하는데요. 뇌로 가는 피가 잠깐 막혔다가 다시 통한 거예요. 어? 잠깐 어지럽더니 이제 괜찮네. 다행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일 납니다. TIA는 뇌졸중이 곧 올 거라는 경고 신호입니다. 48시간 이내에 진짜 뇌졸중이 올 위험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증상이 사라졌어도 반드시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해결책은 이겁니다. 이 네 가지 신호 중 하나라도 있다면 세수하거나 옷 갈아입을 필요도 없습니다. 샤워하실 생각도 하지 마시고 대중교통 타고 갈 생각도 하지 마십시오. 그 자리에서 멈추고 즉시 119로 전화하십시오. 이것이 생명을 지키는 가장 빠르고 확실한 길입니다. 잠깐만 기다려볼까? 좀 쉬면 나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뇌졸중은 1분 1초가 중요합니다.
지체할수록 더 많은 뇌세포가 죽고 회복이 어려워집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까요? 귀에서 오는 어지럼증, 이석증, 전정신경염, 메니에르병은 불편하지만 회복이 빠르고 응급 상황은 아닙니다. 정신적인 어지럼증은 멍한 느낌과 불안이 중심이고 검사상 이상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뇌 문제로 오는 어지럼증은 치명적이고 신경학적 증상이 함께 나타납니다. 그럼 즉시 병원에 가야 하는 어지럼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까요? 이건 정말 중요하니까 메모하시거나 사진 찍어 두셔도 좋습니다. 첫째, 어지럼증과 함께 한쪽 마비, 복시, 발음 장애, 극심한 균형 장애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즉시 119입니다. 둘째, 고혈압, 당뇨, 심장질환, 고지혈증이 있는 고위험군이 갑작스러운 어지럼증을 느끼면 즉시 병원입니다. 셋째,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진 어지럼증도 위험합니다. TIA일 수 있으니 즉시 병원입니다. 넷째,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아주 심한 어지럼증이 갑자기 왔다면 다른 증상이 없어도 즉시 평가받으셔야 합니다. 그럼 예방은 어떻게 할까요? 뇌졸중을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기본은 혈압, 당뇨, 지질을 잘 관리하시는 겁니다. 고혈압이 있으시면 혈압약을 꾸준히 드셔야 하고 당뇨가 있으시면 혈당 관리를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고지혈증이 있으시면 콜레스테롤 수치도 잘 관리하셔야 하고요. 이전에 뇌경색을 겪으셨거나 TIA를 경험하셨다면 항혈소판제나 항응고제 같은 약을 처방받으셨을 겁니다. 이런 약들은 절대 임의로 끊으시면 안 됩니다. 의사 선생님과 상의 없이 약을 끊으시면 뇌졸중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담배는 반드시 끊으셔야 합니다. 흡연은 뇌졸중 위험을 2배 이상 높입니다. 술도 절제하셔야 하고요. 과음은 혈압을 올리고 뇌출혈 위험을 높입니다. 염분 섭취도 줄이셔야 합니다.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리니까요. 국물 요리는 국물을 적게 드시고 김치나 장아찌 같은 절임 음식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혈압을 올리고 혈관을 손상시킵니다. 충분히 주무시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가벼운 걷기부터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하루 30분, 일주일에 5일 정도만 걸으셔도 뇌졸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가능하시면 테니스나 배드민턴 같은 운동도 좋습니다. 이런 운동들은 균형 감각을 키워주고 심폐 기능도 향상시켜줍니다. 만약 어지럼증이 계속 반복되신다면 전정재활 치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전정재활은 균형 감각을 되찾는 운동치료인데요. 전정신경염이나 만성 어지럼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효과가 좋습니다. 어지럼증은 기다리면 좋아지는 증상일 수도 있지만 단 한 번의 어지럼증이 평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4가지 뇌졸중, 어지럼증 신호 꼭 기억해 두십시오. 한쪽 마비, 복시, 발음 장애, 극심한 균형 장애. 이 중 하나라도 나타나면 조금만 더 지켜볼까? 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에 갔다가 아무것도 아니면 창피하지 않을까? 괜히 난리치는 것 같아서 부담스럽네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의료진은 오히려 빨리 오신 걸 칭찬할 겁니다. 검사 결과 아무것도 아니었다면 그게 가장 다행인 거예요. 하지만 만약 뇌졸중이었는데 늦게 오셨다면 그건 돌이킬 수 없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즉시 119. 그 선택이 생명을 지킵니다. 그리고 어지럼증이 계속 반복되신다면 지금이라도 전문의 진료를 예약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석증이든 전정신경염이든 메니에르병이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면 삶의 질이 훨씬 좋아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의 생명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